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화요일 소지 하나님의 원래 계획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고 시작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저희가 연구하고 말씀을 펼 때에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지혜와 지식과 영감을 더하사 이 모든 것을 밝히 깨달아 아는데 부족함 없는 당신의 귀한 아들, 딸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소지에서는 어, 하나님께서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을 약속하셨을 때 어디에서 약속하셨습니까? 최초로 언급된 것이 여러 부분에서 언급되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었죠. 그러나 구체적으로 언급하신 어, 이 성경절은 어디, 어디에서 등장합니까? 창세기 십오 장에, 아, 여러분 창세기 십사 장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북방왕 그돌라오멜과 남방왕들의 연합, 남방왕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북방왕 그돌라오멜이 와 그의 연합군들이 와서 쳐서 파하고 어, 소돔과 고모라와 그 사이에 있었던 그 모든 왕들을 잡아가고 거기에 누구도 잡아갔습니까? 롯도 잡아갔죠. 그래서 롯과 가족을 구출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어, 집에서 어, 길리오던 삼백십팔 명의 전사들과 함께 야습을 통해서 어, 그들을 격파하고 구출해내게 된 장면. 그러나 반격을 당할까 싶어서, 보복을 당할까 싶어서 떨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어, 거기에서 묘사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었습니까? 전쟁의 하나님, 전쟁에 능한 하나님으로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는 그 용어 자체가 전쟁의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어, 그 쪼갠 횃불 사이로 하나님께서 지나가시면서 하나님의 그 오라클, 계시가 드러났는데 그 계시 속에서 무엇을 말씀하셨어요? 내 후손이 애굽에 내려가서 그곳에서 몇 년을 살다가 사백 년을 지내고 또 종살이를 하고, 그러나 그 민족을, 애굽을 내가 징치할 것이며 또 많은 재물을, 이 재물은 어떤 재물이었었습니까? 노예로 일한 임금이 아니라 전쟁에서 승리하고 탈취한 전리품을 가리킬 때 사용한 그 용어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매번 언급될 때마다 많은 재물을 이끌고 나오겠다라고 하신 것은 승리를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 열 재앙을 통해서 그들을 패배시키고 승리하고 올라오시는 하나님.
그러면 왜 사백 년을 언급하셨을까? 이 사백 년은 누구와의 기간인 것입니까? 이스라엘과 아브라함과의 물론 기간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몇 명이 내려왔습니까? 칠십 명의 직계 가족들이 내려, 물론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이나 되는 그러한 군사를 거느리려고 하면 그 군사에 딸린 식구들까지 더한다면 거의 천오백 명에서 이천 명이 되는 그러한, 그래서 부조와 선지자는 아브라함을 누구로 묘사하고 있습니까? 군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십 리에 달하는 그러한 그 진영들과 약대들과 모든 짐승들과 그의 어, 따르는 사람들을 가늠했을 때, 야곱도 거의 어, 삼십 년 가까이 이 밧단 아람에서 지내면서 이룩한 어, 그 모든 큰 가족들, 그렇게 많은 약대와 짐승들을 형에게 주고도 넉넉함이 있었었던 그러한 이, 아, 부유한 그러한 군주였었습니다. 그들이 내려왔었을 때, 아, 그리고 그곳에서 사백 년을 지내면서 이 고센 땅이라고 하는 그, 어, 땅은 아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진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어디였었습니까? 가나안 땅이 아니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비록 그들이 큰 포도나무 송이를 이끌고, 어, 메고 왔지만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고센 땅이었습니다. 이 나일의 그 델타에, 어, 흘러 들어와서 이 지중해로 나가는 그 연안의 아주 그 비옥한 땅, 아, 가장 아름다운 그러한 땅이었었습니다. 거기에서, 어, 불과 수천 명의 이 인원들이 무엇으로 불어났습니까? 이백만의 인원으로 사백 년 만에 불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거보다 더 큰, 그리고 기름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어디에 있었겠어요? 그러나 가나안이라고 하는 것은 왜 요셉이 자기의 뼈를 그곳에 묻으라고 하였겠습니까? 그곳은 바로 그곳이 어떤 땅이었는가? 하늘로 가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하늘 본향에 가는 가장 가까운 땅이었기 때문에 그곳에 묻히기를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전쟁이 일어날 때에 이 공격해 들어가, 남의 나라를 공격해 들어가는 숫자를 보통 세 배 이상을 잡습니다. 왜 공격해 들어가는 숫자가 더 많, 훨씬 더 많아야만 되냐면, 공격해 들어갈 때에, 어, 임진왜란, 천오백구십이 년에 일어났던 그 임진왜란에서도 그렇지만은 이 일본의 군인들이 아주 두려워했습니다. 왜 두려웠는가? 그곳에서 묻히면은 나를 묻어주고 그리고 나에 대한 제사를 지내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 그, 아, 외국 땅에서 묻히는 것을 그토록 두려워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에 묻히는 그 땅이야말로 하늘로 가는 본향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그토록 가나안 본향에 들어가기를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왜 그곳에 그토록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원했는가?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에 요셉이 그것을 위해서 그곳에 묻히기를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도 바로 그러한 소망을 가지고 부활의 소망과 영원한 하늘 본향에 대한 소망으로 그곳에 묻히기를 원했기 때문에 가나안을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백 년이라고 하는 세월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러한 약속에 이 번성되고 준비되는 기간이었다면, 이 사백 년은 가나안 백성들에게는 무슨 시간이었습니까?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비록 그들이 죄가 관영하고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그러한 상태의 도시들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그곳에서 사백 년이 흐를 동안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허락하신 것이었습니까? 그들이 계속 살아가도록, 회개하도록, 죄를 뉘우치도록 시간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으로 들어갔었을 때에 여러분, 그 홍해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가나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지를 이미 예고한 계시였었습니다. 모든 이적과 기사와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일들은 무엇입니까? 계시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 이 복음서에서 얘기하는 표적이 되는 거예요. 특히 이 요한복음에서 얘기하는 표적이 되는 것입니다. 계시가 되는 것이죠. 그것을 보고 그것을 바라봄으로 깨닫고 알고 그곳에 무엇이 깃드는, 지혜가 깃드는 그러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들어가고 나아가고 그들이 비록 전쟁할 필요가 없었어요. 이 산헤립의 군대가 히스기야가 지키는 이 예루살렘을 둘러쌌을 때 십팔만 명이 넘는 그 산헤립의 군대가 하룻밤 사이에 천사로 에어 인해서 멸망할 수밖에, 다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과 같이 이끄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 그리고 구원의 이 칼, 그것이 누구의 칼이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이끄시는 그 힘센 천사 그리스도의 군대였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시고자 하시고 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그것을 주신 것처럼 언약을 통해서 저희에게 허락하신 그 약속들을 지키시고자 원하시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믿고 바라고 나아갈 때에 그분께서는 기다리실 뿐만 아니라 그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기회를 허락하시고 또 그 허락하신 기회를 잡도록 우리가 믿음을 저희에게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비록 믿음이 없을지라도 어, 그들이 끝까지 그것을 잡았었을 때에 어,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셨던 그러한 계획은 아니었지만은 그들의 믿음의 부족 때문에 아, 그러한 그들의 수고와 노력과 피를 흘릴 수밖에 없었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주시는, 이루어주시는 그 하나님, 그것을 통해서 무엇이 드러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자비와 그리고 그분의 이끄시는 섭리의 길을 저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까지 이끄시는, 여기까지 인도하시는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준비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이끄시는 하나님께 저희의 인생길을 맡기고 또 그분과 함께 동행함으로 승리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사랑의 아버지, 오늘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의 경험을 통해서 기다리시고 그리고 인내하시고 또 구원을 준비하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저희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또 우리의 앞길을 대해서 두려움을 갖지 않도록 믿음으로 전진하는 당신의 군병들 될 수 있도록 축복 내려주시옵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